안녕하세요. 오기남 차가버섯 대표 오기남입니다. 저희 회사에서 차가버섯을 판매한 지 20년이 넘었는데요. 오랜 기간 차가버섯을 알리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지만 아직도 많은 분들에게 차가버섯은 여전히 낯선 제품이 분명합니다. 차가버섯에 대해 어느 정도 미리 정보를 알고 드시는 것과 아무것도 모르고 남들 따라 드시는 것은 분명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차가버섯에 대한 가장 기초적인 상식 10가지를 준비했습니다. 가장 기초적이지만 또 가장 중요한 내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의 관련 글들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차가버섯 기초상식 첫 번째, 차가버섯 분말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시중에서 차가버섯 분말, 차가버섯 가루라고 판매되는 제품에는 차가버섯을 그냥 기계로 갈아서 잘게 가루로 만든 제품과 차가버섯의 영양분을 뽑아서 가루로 만든 제품이 있습니다. 저희 오기남 차가버섯에서는 차가버섯의 영양분을 뽑아 가루로 만든 제품, 즉 차가버섯 추출 분말 제품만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차가버섯 기초상식 두 번째, 차가버섯은 끓이지 않습니다. 차가버섯은 끓이거나 끓는 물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열에 약한 귀중한 성분들이 파괴되기 때문입니다. 차가버섯을 드실 때는 미지근한 물을 사용해야만 합니다. 차가버섯 기초상식 세 번째, 차가버섯은 음용 목적에 따라 음용량의 차이가 있습니다. 차가버섯은 약이 아니라서 법적으로 정해진 음용량이 없습니다. 몸이 좋지 않을수록 더 많은 양을 먹습니다. 차가버섯 추출 분말 기준 하루 1g에서 10g 사이에서 음용량을 결정합니다. 차가버섯 기초상식 네 번째, 차가버섯은 병원약과 함께 먹어도 괜찮습니다. 차가버섯은 병원약과 함께 먹어도 약효가 떨어지거나 부작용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병원 치료를 받으면서 먹어도 문제가 없습니다. 항암 치료를 받으면서 차가버섯을 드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차가버섯 기초상식 다섯 번째, 차가버섯은 부작용이 없습니다. 차가버섯은 많이 먹어도 오래 먹어도 부작용이 없습니다. 아이가 먹어도 되고 건강한 사람이 먹어도 되고 몸이 아픈 사람이 먹어도 됩니다. 10년째, 20년째 차가버섯을 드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차가버섯 기초상식 여섯 번째, 차가버섯은 100% 자연산입니다. 차가버섯은 사람이 키울 수 없습니다. 차가버섯은 오로지 자연이 키워냅니다. 혹한의 환경에서 조금 조금씩 20여 년을 스스로 자랍니다. 차가버섯 기초상식 일곱 번째, 차가버섯은 품질 차이가 큽니다. 사람이 키울 경우 성장 환경이 비슷해서 품질이 비슷비슷합니다. 그러나 차가버섯은 자연에서 20여 년을 자랍니다. 자라는 환경에 따라 제각각으로 커나갑니다. 잘 자란 것도 있고 살아만 남은 것도 있습니다. 똑같은 차가버섯이 없습니다. 품질 또한 제각각으로 그 차이가 큽니다. 차가버섯 기초상식 여덟 번째, 차가버섯은 시베리아의 자작나무 숲이 원산지입니다. 차가버섯의 원산지는 시베리아 타이가 삼림지대의 자작나무 숲입니다. 온대기후와 한대기후 사이의 냉대기후에 속하며 아주 춥고 건조한 지역입니다. 추울수록 좋은 품질의 차가버섯이 자랍니다. 춥지 않은 곳, 그리고 자작나무가 아닌 다른 나무에서 자란 차가버섯은 품질이 떨어져 사용하지 않습니다. 차가버섯 기초상식 아홉 번째, 차가버섯은 쉽게 상합니다. 차가버섯은 강력한 산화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가버섯의 산화력은 차가버섯 효능의 이유이기도 하지만 차가버섯을 쉽게 상하게 하는 원인이기도 합니다. 차가버섯이 자란 환경은 춥고 건조한 곳입니다. 우리나라와 같이 따뜻하고 습기가 많은 환경에서 차가버섯은 쉽게 상해버립니다. 저희 회사가 차가버섯 채취 즉시 시베리아 현지에서 가공을 하는 이유입니다. 차가버섯 기초 상식 10번째, 차가버섯에는 알려지지 않은 성분이 더 많습니다. 차가버섯의 주요 성분은 베타글루칸과 폴리페놀입니다. 그러나 차가버섯에서 베타글루칸과 폴리페놀을 따로 추출해서 먹는다고 비슷한 효능이 발현되지는 않습니다. 차가버섯에는 베타글루칸과 폴리페놀 외에도 아직 알려지지 않은 성분이 훨씬 많습니다. 차가버섯의 효능은 이 모든 성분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차가버섯의 특정 성분이 아니라 차가버섯 전체를 먹어야 하는 이유입니다.